자, 이 신속 대응사단이 이제 어떤 사단이냐? 이 사단 전체가 이 공중으로 이동하는 사단입니다. 최근에 이 신속 대응사단이 생기면서 특전사가 해야 되는 강화조장이나 그런 항공자산들을 죄다 뺏어가가지고 특전사 애들이 지금 이제 기본공수 말고는 교육을 못 받고 이 신속 대응사단이 더 많이 받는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 신속 대응사단이 지금 우리 군에서 키워주는 사단입니다. 옛날에 이공일 특공여단, 이공삼 특공여단이 지금 이 신속 대응 특공여단으로 바뀌었습니다. 거기 이작사에 있던 특공여단이 이신속 대응여단으로 바뀌었죠. 공중자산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특전사가 해야 될 거를 이신속이 뺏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공중자산이 없습니다. 이신속 대응사단이. 공중자산이 없는 대응사단이 에어본 공중사단이다. 자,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신속 대응사단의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싸제 피복 및 전투 장구류 구매 및 착용 금지. 아, 드디어 우리 이신속 대응사단도 싸제 피복 및 전투 장구류 및 구매 및 착용을 금지해라 라고 이제 규정이 내려왔습니다. 이게 간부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우리 특전사, 그나마 특전사에 있던 애들이 이신속 대응사단 가가지고 야, 이신속은 싸제 좀 쓰게 해준대. 야, 역시 특전사보다 차라리 알보병이 깨어있구나. 야, 이신속은 싸제 피복도 좀 쓰게 해주고 장구류도 싸제도 좀 쓰게 해주고, 야, 역시 돌대가리 돌전사보다 이신속이 최고다 하면서 후배들한테 야, 이신속으로 와라. 어, 이신속으로 넘어와라. 여기 그나마 좀 지휘관들이 많이 끼어있다 라고 딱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니 갑자기 얼마 전에 이신속 대행사단에서 야, 간부들, 야, 너네 혹시 싸제 쓰는 거 조사 좀 한번 해보자. 예? 아, 저 이거 쓰고 있는데요. 야, 너는 뭐 쓰고 있냐? 어, 저는 여기 뭐 소음기랑 여기 뭐 손잡이랑 싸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 어, 김상사는 못 써. 김하사는 못 써. 이하사는 못 쓴다고? 적어가지고 조사를 하더라는 거야. 갑자기. 갑자기 조사를 막 싹 해. 그래서 어, 왜 싸제 피복류랑 싸제 장구를 왜 조사하지? 왜 조사했지? 그랬더니 갑자기 조사가 마치니까 싸제 피복 및 전투 장구류를 착용하지 마라. 아니, 이럴 거였으면 내가 얘기 안 했지? 갑자기 조사를 싹 하더니만 어, 조사해가지고 나는 뭔가 바뀔 줄 알았어. 간부들이 왜 싸제를 조사하지? 뭐 친근하게 와가지고 아, 이거 뭐예요? 아, 싸제예요. 이거는 뭐 어디다 쓰는 거예요? 물어보고 다 적어가더니만 나는 이제 간부들이 야, 싸제를 드디어 이신속 대응사단이 오픈하려나 보다. 간부들 약간 설레는 마음으로 싸제를 막 설명해주고 알려줬는데 갑자기 공문으로 싸제 피복 및 전투장구류 구매 및 착용 금지. 네? 아니 갑자기 조사하더니만 이게 무슨 소리죠? 자, 부대관리 훈령에 보면은 원칙적으로 군에서 지급된 보급품을 사용하는 것으로 하되 개인의 건강이나 용모관리 그 밖에 지휘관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사용이 가능하다. 결론은 원칙적으로는 군에서 지급된 보급품을 사용할 수 있지만 지휘관이 인정하다고 해주면 뭐 지휘관이 허락하면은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뜻이죠. 자, 육군본부 법제과에서 나온 거는 방탄복, 방탄판, 방탄 헬멧은 육군에서 중앙 조달하는 품목으로 개인 구매 상용품을 사용 시 방호력 차이 발생에 따른 문제 발생 방지, 품질 검증 및 보증의 어려움 등의 이유로 개인 구매 상용품 사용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다. 방탄복, 방탄판, 방탄 헬멧은 사지 말라. 맞습니다. 저도 이것도 맞다고 봐요. 왜냐면 간부들이 뭐 싸제품을 쓰면 좋은데 방탄판이랑 방탄 헬멧은 지들이 지들 마음대로 사올 수도 있고 뭐 무겁다고 플라스틱을 사올 수도 있고 뭐 자기들 마음대로 쓸 수도 있으니까 뭐 방탄복, 방탄판, 방탄 헬멧은 내 목숨과 다 관련된 거니까 이거는 국가에서 조달한 걸 쓰는 게 뭐 좀 맞다고 봅니다, 사실은. 왜냐면은 개개인의 그 싸제품을 다 일일이 검사할 수도 없고 다 일일이 그 성능 검사표를 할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건 어느 정도 이해는 합니다. 군의 입장에서 방탄복, 방탄판, 방탄 헬멧은 우리가 충분히 통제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근데 이거는 전 맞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풀어주면 간부들이 좋은 거를 쓰면 다행인데, 간부들이 좋은 거나 이 밀스펙이 맞는 걸 쓰면 다행인데, 혹시나 돈 없는 애들이 멋만 부리려고 뭐 레플리카 살 수도 있잖아. 아니 좀 멋만 부리려고 좀 싸구려 쓸 수도 있잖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군대는 뭐 여러분들이 뭐 당연히 좋은 거 쓰겠죠. 근데 가끔씩 이상한 거 사는 애들이 있으니까 방탄복, 방탄판, 방탄 헬멧은 우리가 군용에서 쓰는 거를 쓰자. 이거는 맞다고 봐요. 이게 잘못된 건 아니라고 봅니다. 이걸 비합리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 그러나 자, 뒤에 좀 봅시다. 자, 현실태 및 문제점. 군용품과 유사 기능의 상용 물품을 사용하는 사례가 증가된다. 뭐 변형된 전투복, 뭐 복제 규정과 다른 컴뱃 셔츠, 색상 및 형태가 유사한 전투화 등. 자, 군장비의 특성, 특정 수리 부속을 임의 상용품으로 개체, 교체 또는 추가 부착하는 행위 등. 뭐 개머리판, 소형기, 방탄조끼, 헬멧 등. 고가의 구매품 미승인 반입으로 상호 위화감이 증대된다. 군수품에 대한 신뢰가 저하되어 있다. 자, 이거는 자, 이게 문제가 뭐냐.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해요. 고가 구매품의 미승인 바, 반입으로. 아니 고가가 뭔 상관이야. 내가 원해서 쓰겠다는 건데 이게 고가가 참 문제라는 게, 아니 도대체 아니 간부들이 그러면은 비엠더블유 이상은 차 끌고 들어오면 안 되는 거야? 차가 더 비싸지 않아? 부대에 들어올 때 국산차 이상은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랜저 이상은 위병소 통과 못하게 해야 돼? 아니 차량도 우리가 고가품이면은 위화감이 증대되잖아. 위화감이 증대된다는 이유는 너무 옛날 얘기 아닌가. 너무 옛날 얘기고, 군수품에 대한 신뢰가 저하된다. 이미 군수품에 대한 신뢰는 없어요, 사실. 군수품이 다 우리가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 군수품이라는 게 되게 좋은 게 아닌데 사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누구나 군수품이 다 안 좋은 걸 알고 있는데, 왜냐? 최저 입찰제. 자, 군수품에 왜 문제가 있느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모자를 가지고 오면은 우리 군대는요, 우리 이, 우리 대한민국 조달 시스템은, 자, 이 모자를 만들어야 돼. 야, 제일 싸게 납품할 수 있는 업체 손들어. 그럼 원래 이게 만 원이야. 근데 어떤 업체는 자, 오천 원, 어떤 업체는 삼천 원에 불러. 그 삼천 원짜리 이 모자가 나오려면 원래는 우리 만 원으로 생각을 해서 이 모자를 만들었는데 삼천 원짜리 모자를 가지고 온다고 생긴 건 똑같은데 뭐 안에가 썩어 있거나 모자를 쓰면은 뭐 안 냄새가 난다거나 안에 뭐 여기다 사가 있거나. 그러니까 최저 입찰제의 문제가 그런 거거든요. 우리 군에 조달되는 문제가 최저 입찰제, 최저 입찰제. 똑같은 걸 보여주고 야, 싸게 만들 수 있는 업체 손들어. 이런 이런 것으로 우리가 지금 조달을 하다 보니까 퀄리티가 낮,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최저 입찰제가. 어, 뭐 건물 짓는 것도 최저 입찰제고요. 뭐 물건도 그렇고 이 최저 입찰 최소 아니 최소 보증해주는 금액이 있긴 한데 말 그대로 십만 원짜리면은 팔만 원 이상의 그 우수 상품을 쓸 수가 없어요, 우리 군은. 그러니까 애초에 이 시스템이 싸구려를 쓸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우리 군의 시스템이. 군사 표준 규격 미적용 제품으로 악조건이나 사용이 정상 기능이 불가능하다. 자, 그리고 임의 사용간 각종 사건 사고 발생하고 법, 아, 법적 책임 소지 발생 가능성이 높음. 아, 민망한 얘기인데 아, 케이투 쏘다가 케이투 쏘다가 다치면 뭐 언제는 법적 책임을 발생해 줬어? <laughs> 우리 군용품 쓰다가 다치면은 책임을 해줬어? 전투화 신고 뛰어가다가 발목 삐뚤어지면은 뭐 트랙스타에 뭐 변호사 써가지고 뭐 보상금 받아줬어? <laughs> 그리고 뭐 군사 표준 규격이 그 우리나라 기준이고 훨씬 더 미군들이 전, 전투도 많이 하고 밀스펙이 있는데 그거보다 못 따라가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좀 바꿔서 쓰게끔 해주는 걸 먼저 고민해야 되는데, 항상 현 상황이 이러니까 쓰지 마라가 아니라 현 상황이 이런데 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데, 항상 현 실태와 문제점을 먼저 답을 만들어 놓고, 자, 우리의 군의 문제점이 무엇이냐, 야, 보급품을 애들이 안 쓰고 싸제품을 많이 쓰네, 싸제품을 왜 쓸까라는 고민을 먼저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 싸제품을 쓰네, 싸제품을 못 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접근으로 먼저 시작을 하니까, 야, 싸제품 쓰지 말고 보급품을 쓸 수 있게끔 문서를 만들어라. 그러다 보니까 이 문서라는 것 자체가 아예 못 쓰게끔 틀에 박아놓고, 야, 싸제품 쓰지 마, 보급품만 써 라는 주제를 박아놓고 그거에 대한 현상 분석과 그거에 대한 문제점만 찾아내니 말 그대로 이거는 변명이자 못 쓰게 하려는 핑계밖에 안 되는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게 뭐 이신속, 이신속의 문제냐? 아니죠. 이거는 우리 그냥 군의 전체적인 문제고 특전사도 똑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보급품을 왜 애들이 신뢰를 안 하지? 왜 싸제품을 신뢰하지? 그럼 역으로 야, 군사 표준 규격 미적용 제품인데 애들이 이걸 왜 쓸까? 아, 밀스펙이라는 스펙이 통과된 제품을 쓰는구나. 자, 밀스펙하고 우리 군사 표준 규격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자. 뭐가 더 좋은가? 왜 우린 이걸 따라가지 못했는가? 그 밀스펙은 어떤 것이 좋은 건가? 애들이 쓰는 것 중에 이 종류는 이런 이런 것도 있는데, 아, 정말 이거는 쓰면 안 되겠다 라고 막을 건 필요하다고 봐요. 우리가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고민을 한 다음에, 야, 이거는 정말 쓰면 안 돼, 이거는 위험해, 너희들이 쓰고 있는 이건 잘못된 제품이야 라고 그렇게 통제하는 건 그게 맞는 거지. 근데 그냥 못 쓰게 하는 이유를 먼저 만들고 못 쓰게 하는 지휘 지침을 먼저 받은 상태에서 이 이유를 만들다 보면 말 그대로 그냥 핑계밖에 안 되고 이제 억까밖에 안 된다. 억지로 까는 수준밖에 안 된다. 지금 저는 그 생각이, 그 상황이라고 봅니다. 간부들한테 다 모아놓고, 야, 너네 한번 보유 좀 한번 확인 좀 한번 해볼까? 야, 전투화 싸제 몇 명 있어? 스무 명 있네? 그 싸제 품목을 다 조사한 겁니다. 간부들 다 조사해가지고 이 새끼들 싸제를 뭘 쓰나 다 조사를 한 거지. 그때만 이제 보니까 싸제품 구매를 위해서 약 이십에, 이십에서 사백만 원의 금전이 지출됐다. 그러면서 싸제 착용에 대한 뭐 상대적 박탈감 심화로 부대의 기강이 저해됐다. 아니, 개인의 이익이 왜 있는 거야? 싸제품을 쓰는데 개인의 이익이 있어? 개인의 편리가 있어? 행복 추구권이 있어? <laughs> 아니, 싸제품을 쓰는데 행복 추구권이까지 나온단 말이야? <laughs> 아니, 싸제품을 쓰는데, 이야, 징하다 징해. 개인의 이익도 있고 편리성도 있고, 당연히 편리성이 있지. 싸우는데 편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케이투를 이렇게 장전하는 거랑 이렇게 장전하는 거랑 당연히 편리한 걸 써야지. 그래야 반응을 빠르게 할 거 아니야. 당연한 소린데? 아니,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방탄복을 벗어, 그 원터치로 방탄복이 다 벗어지는 방탄복이 있고 다 끈을 풀어야 되는 방탄복이 있어. 그러면은 당연히 원터치로 풀어진 방탄복을 입는 게 맞지. 그게 더 다치거나 부상 입었을 때 빨리 벗을 수가 있고 빨리 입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게 개인의 이익이고 그게 편리고 행복 추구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것이 공동체 의식이 결여되어 있다. 아니 내가 싸워 이기는데 장비를 쓰는데 공동체 의식이 필요해? 이러니까 통일하고, 이러니까 대검 위치 통일하고 총기 위치 통일하고, 야 너 보조화기 통일되라, 왼쪽 오른쪽 엉덩이 올려놓고 수통 위치가 어디네? 이게 공동체 의식이야? 공동체 의식이야. 그러면 이제 아침에 다 같이 아침 점호할 때 여단장부터 이 다 같이 빤스를 보여주자 이거야. 야, 다 같이 보급 팬티 입었나? 자, 바지 벗어! 하면서 보급 팬티 딱 입었는지 여군들까지 다 같이 다 같이 그 황토색 보급 팬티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확인부터 하고, 자, 보급 팬티 입었나? 자, 개인의 이익, 편리, 행복 추구권을 따지지 말고, 자, 황토색 보급 팬티를 입고 다 같이 일과를 시작해보도록 하자 하면서 팬티 입어! 하면서 바지 입어! 딱 해가지고 딱 입고 시작을 해야지. 아, 세상에 공동체 의식이 결여되고 어디 혼자 좋은 거 쓰려고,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거야. 야 너 전투화가 그 뭐야, 이거 가볍고 좋습니다. 어디 혼자서 멀리 뛰어가려고? 너 혼자 도망갈 거고? 너 혼자 북괴군 잡으러 갈 때 너 혼자 빨리 갈 거야? 너도 크고 무거운 전투화 신어? 새끼가 말이야. 어디서? 너 엄마 장구로 그거 뭐야 엄마? 아 이거는 반응 속도를 빠르게, 이 새끼가 감히 어디서 북한군 먼저 잡으려고. 야 같이 잡아. 개인의 이익과 편리를 추구하지 말란 말이야. 어? 행복도 추구하지 말고 군 조직의 가치보다 우선되는 공동체 의식이 결여돼 있어 이 새끼는 이거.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거야. 공동체 의식이 결여됐다고. 나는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어. 자, 장구류의 안, 경우 안전성 미검증으로 사고 발생 위험이 내재되어 있다. 맞아요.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사고 발생 위험이 내재되어 있는 것도 맞는 말입니다. 자, 피복류의 경우 전평시 피아 식별 제한 및 작전 보안이 취약하다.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피아 식별이라는 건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피아 식별할 때 뭐 멸공, 뭐 특전 멸공 그런 이제 줄을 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복장이 통일되어 있으면 복장이 다르면 잡는 거란 말이야. 근데 하, 이거는 좀 어이가 없는 게, 애초에 북한군이 우리 복장이 없을까? 그러니까 뭐 좀, 그러니까 이런 걸로 통일을 시켜서 한다고 하는데 피해 다른 피아 식별 대책안을 만들어야 되는 거지. 미군들은 아니 미군들은 그러면 수많은 전투를 하면서 미군들이 다 그 장구류가 다 미군들이 어디 나갈 때 멸공 차고 나가는 거 봤어? 미군들이 어디 나갈 때 노란색 멸공 무슨 뭐 유에스에이 그런 거 피아 식별 띠 차는 거 봤냐고. 무슨 뭐 그 장구류 통일하는 거 봤냐고. 그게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피아 식별할 수 있는 대책을 방안을 해야 되는 거지. 어 그냥 장구류가 피아 식별해. 나는 세상에. 그러니까 피복류의 경우 분명히 피아 식별 필요하긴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인 틀이 바뀌면 안 되지. 이 새끼들 집합했는데 북괴군 거 입고 있으면 안 되지. 야 집합했는데 이 새끼가 중공군 거 입고 있어. 그럼 그럼 잘못된 거지. 그런데 아니 이거를 이거 때문에 피아 식별 때문에 작전이 보안이 취약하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개인 품목의 사용에 따른 군 보급품 관리가 소홀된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 거 쓰다 보니까 군 보급품을 안 쓰니까 관리가 소홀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야 보급품 써야지 어딜 니들이 개인 품목 싸제품을 쓰나? 이런 것도 있고, 제품 착용해서 상대적 박탈감? 이게 오히려 안 쓰면 박탈감이 와요. 이게, 이게 좀 오해하고 있는데 싸제품을 안 쓰면은 칠공칠 보면서 박탈감이 와요. 칠공칠은 저렇게 장비 쓰는데 우리는 이게 뭐야? 야 씨씨티 장비 봐라. 씨씨티 장비가 저렇게 좋은데 야 우리는 케이투 말고는 없네? 야 씨씨티 보면서 박탈감이 온... 이게 오해하고 있다니까? 싸제품을 쓰면서 박탈감이 아니라 오히려 안 쓰면서 박탈감이 온다니까? 안 쓰면서 박탈감이 온다고. 와 씨씨티 장비 봐라.
이야, 씨씨티 장비 죽인다 죽여. 이런 거 이제 보다가 어? 이런 거 이제 보다가 어? 이제 이런 거 워리어 플랫폼 이런 것만 쓰면서 비교하면서, 야, 우리는 우리 이신속 대응사단은 이거 톰, 탄피바지하고 총기 이렇게 쓰고 있는데 저런 거 보면서 아, 부럽다 씨씨티. 야, 씨씨티는 뭐 도트며 뭐며 뭐 장비 뭐 이렇게 막 지가 막 달고 막 그러는데 우리는 야, 징하다 징해. 장갑도 ROKA, 야, 보급품만 써야 되고, 야, 씨씨티는 장갑도 저 메카닉스 아니야? 이거 메카닉스 장갑이잖아, 메카닉스. 씨씨티는 다 그 multicam으로 맞춰가지고 여기 뭐 안경부터 이 고글부터 장갑도 다 싸제 쓰고 뭐 메카닉스 쓰고 뭐 전투화도 막 환장하죠. 막 보면서 위치도 다 다르고 막 지들 위치가 다르잖아. 지금 장구류가 자기들 몸에 맞게 딱 쓴 거 아니야. 이거 보면서 오히려 역으로 우리가 뭐가 온다? 우리가 역으로 현타가 온다. 박탈감이 생긴다. 야, 씨씨티는 저렇게 쓰는데 야, 우리는 <laughs> 검은색 케이투에다가 그죠? 방탄헬멧도 그죠? 또 마스크는 또 뒤지게 열심히 끼죠. 얘네들은 딱 코로나 때인데도 얘네들도 그냥 이거 그냥 딱 마스크만 쓰면 되는데 뭐 두 권 쓰면 되는데 우리는 또 흰 마스크. 멋지다 멋져. 훈련 중에 야외에서 하는데 마스크는 꼭 써야죠. 이게 박탈감이라는 거야. 야, 이거 이거 뭐야, 무릎 보호대 이거 육군거 아니야 이거. 이거 뛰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뛰면 떨어지는 거잖아 이거. 지금 우크라이나 전투복에는 아예 전투복에 이, 이 폼으로 되어 있는 무릎 보호대가 있어요. 무릎이랑 팔꿈치 보호대가 우크라이나 전투복에는 우크라이나 전투복에는 아예 있는데 우리는 무릎 보호대. 너, 너 인라인 스케이트 타러 왔니? 너 롤라방 가니 지금? 인라인 스케이트 타러 왔어 지금? 이거 뛰다가 떨어져요 여러분들. 뛰다가 이거 뛰다 보면 정강이에 와 있어. <laughs> 뛰다 보면 이거 앞에 손목에 와 있어 이거. 팔꿈치 보호대 뛰다 보면 손목에 와 있다니까? 아니 우크라이나는 전투복 안에 그 들어있어요. 이게 폼으로 돼 있어가지고 무릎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가 들어있어. 야, 우리는 뛰다가 벗겨지겠지? 인라인 스케이트 타러 왔어? 농담이 아니라 장갑도 이거 보급이잖아. 아, 아닌가? 탁 이런 거 보면서 야투경도 없고 근데 탁 씨씨티비 보면서 이야 좋다 좋아, 씨씨티비가 최고의 군인이지. 야, 우리 육군은 그냥 시, 어? 에이아이 워리어 플랫폼이지. 이게 위화감인 거야. 어디서 위화감 얘기를 하고 있어. 이게 위화감이라고. 이런 게 위화감이야. 이 사람은 권총이 오른쪽에 있고 이 사람은 권총이 왼쪽에 있네. 자기마다 다 다른 거 아니야. 자기가 착용하는 거에 따라서 자기가 쓰는 거에 따라 다 다르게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위화감이야. 싸제 상품을 안 써서 오는 위화감이라고. 상대적 박탈감. <laughs> 이게 박탈감 아닌가요? 제가 말이 틀렸나요? 어, 이월 이십사일까지 사단 예하 및 전장병은 싸제품을 다 착용 금지해라! 이 새끼 돈 주고 산 거 다 갖고 있어! 야, 간부들 또 신나가지고 응? 이것저것 사가지고 포, 뭐 파츠도 달고 아, 드디어 군뽕이 차는구나 하면서 좋다 좋아 하면서 다 샀는데 이제는 다 꺼내지 마라. 집에서 여러분들 에어소프트 건 사가지고 혼자서 그냥 비비탄 쏘면서 즐기세요. 그 뭐다로 K군대 돈을 써. 어차피 전쟁도 안 나는데. 야, 전쟁 나봐라. 저거 못 쓰게 할 것 같냐? 야, 전쟁 나도 군장 군용품 쓰게 할 것 같아? 전쟁 나면 싸제품 써도 돼. 왜? 이기려면 뭐든지 써야지. 전쟁 나면 쓸 거야. 갖고 있어 그냥.
<laughs> 지금 다 짱 박아놓고 이제 먼지 쌓이게 생겼다. 간부들이니까 불만해 안 생겨. 구매한 싸제품은 처분 간에 개인 간에 판매하지 마라. <laughs> 이야, 판매까지 통제하네? 내 개인 제품인데 싸제품이면 내 개인 재산인데 개인 판매도 금지한다. 이야, 싸제 품목은 전술훈련, 교육훈련, 교육파견 등 부대활동은 사용 금지해라. 근데 구매한 싸제품은 개인 간에 판매 금지해라. 이거 무슨 소리야? <laughs> 재산까지 통제하는 K군대. 이야, 팔지도 말고 가, 그대로 갖고 있으란 얘기야. 팔지도 마. 어디 이거 판매 그대로 갖고 있어. 왜 확인하는 거 아니야? 너 싸제품 갖고 있니? 어, 없는데요? 팔았어? 근데 팔지 말래. 팔지도 못하게 하네. 이거 왜 넣는 거야? 아, 몰수하겠다고? <laughs> 이건 진짜 아니지 않는가. 이거 팔지 말라는 건 도대체 무슨 간부들끼리 팔지 말라고? 또 누가 딴 사람이 가져갈까봐? 근데 이건 쓰면 안 되죠. 이거 네가 뭔데 판매하지 말라야. 하지 말아야. 어이가 없네. 뭐 이신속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군대가 그렇지 뭐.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반박이라고 이제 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